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월 이십일입니다. 어, 성경에 나타난 이월 이십일 사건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산을 떠나게 하는 사건이 있는데 십일 개월 이십 일 머물렀던 그 시내산을 어, 이월 이십일 오늘 날짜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떠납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이 이제 포함된 사건으로 본다면 사십 주야, 어, 십칠 일부터 비가 내렸죠. 뭐 사 일째 되는 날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 그 머물며 만나를 거두는 다섯째 날이죠. 다섯째 날. 그러니까 그 이월 십오일 날 신광야에 도착해서 십육일 날부터 만나를 이제 거두기 시작했고, 하루씩 거두는 이제 다섯째 날이고, 내일은 이제 두 배로 거두게 되는 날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히스기야가 단독 통치를 이월 이, 그 이일 날 시작을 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아, 그, 그쵸. 이월, 그, 히스기야가, 어, 단독 통치한 다음에 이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일일부터 이제 그 성전을 청결케 한 후에 이월 십사일 유월절을 지키고, 지금은 이제 유월절을 지킨 후 무교절을 지키는 여섯 번째 날이 되겠죠. 예. 그렇게 이제, 예, 오늘 날짜에 어떤 사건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가, 이런 걸 한번 쭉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 가지가 또 있습니다. 어, 그 노아가 방주가 이제 그, 그 아라랏산에 도착해서 어, 육백일 세 일월 일일 날 물이 마르기 시작하고, 그다음에 완전히 마르기 시작하는 이월 이십칠일 날, 어, 방주에 나오기까지 방주 안에서 머무르고 있는, 또한 이제, 어, 날짜로 본다면 또한 그 기간에 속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여러 사건을 한번, 어, 오늘 날짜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도 있기를 바라고요. 어, 이제는 이제 오늘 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이, 어, 십일 개월 이십 일 동안 머물렀던 시내산을 떠나는, 에, 그런 사건을 한번 살펴볼 텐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주전 천사백사십 년 일월 십오일 밤 애굽을 떠났죠. 에, 그래서 이제 시내 광야의 삼월 일일 날, 삼월 일일 날, 삼월에 호데시라고 표현되는 삼월 일일 날 시내 광야에 도착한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십일 개월 이십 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그다음에 성막을 그 세웠죠. 어, 출애굽한 이 년 일월 일일 날 성막을 세우고, 그 다음에 그 성막을 세운 후에 이제 그 제사장들을 세우고 대제사장을 세우고 하나님의, 어, 이렇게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고, 일월 십사일 날 뭐 했어요? 어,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그때 지키지 못한 사람들을 이월 이십일 날, 어, 이월 십사일 날 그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무교절을 지키지 않았다 그랬는데요. 그, 그런 가운데 이제 시간이 되어서 이십일 날, 에, 이월 이십일인, 어, 오늘 날짜로 이제 시내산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지 이 년째 제이월 이십일인 오늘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 이월 이십일 날 시내 광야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둘째 해, 에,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죠. 구름이 증거막에서, 성막에서 떠오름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자기를 가서 바란 광야에 머물렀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이동할 때, 이동할 때 어, 자기 마음대로 이동한 것이나 뭐 모세의 의도대로 그 이동한 게 아니라 성막 위에 구름의 상태에 따라서 이동하거나 진을 쳤다는 사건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성막 위에 구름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떠날 준비를 하겠죠. 그리고 구름이 이동하면 이동했고, 구름이 멈춰서면 그 멈춰선 장소에 이제 진을 치고 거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 구름은 성막을 세운 날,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이 년 일월 일일 날 성막을 세우게 되는데, 그 성막을 세울 때에 마지막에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을 보면 성막을 세우기 위한 날에, 이제 강조가 되어 있죠. 어순도치가 돼서 어, 성막을 세우기 위한 날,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증거막에 성막을 덮었다. 덮었다도 이제 이게 피일형으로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막을 세운 이 년째 되는 일월 일일 날 구름이 이제 성막을 덮었고, 그 성막이 떠오르고 이제 멈춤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을 쳤다. 근데 이제 이 에, 구름 기둥은 이미 그 출애굽하고서 에담 광야를 지나갈 때에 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났잖아요. 근데 그 나타났던 불 기둥과 구름 기둥과 또 다른 어떤 그 성막 위에 머무는 구름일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어, 이 성막이 이제 세워졌을 때 구름 기둥이 성막 위에 머물렀고, 그 성막 위에 머무는 구름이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같이 움직였다. 그래서 보시면 음, 여기에 보시면 성막을 세우는 날에 뭐 이렇게 해서 여기 강조가 돼야 되겠죠. 예, 그래서 어순도치가 됐죠. 어, 키사 해가지고 이제 덮었다가 강조가 되어 있고요. 덮었다, 덮었다가 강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였냐면 어, 하미시칸, 어, 그 성막을 어, 그 쿰, 하킨 세우는, 세워지는 그날에, 그날에 이제 구름이 덮었다라고 되어 있어서 어, 구름이 나타난, 성막을 덮는 구름이 나타난 때를 갖다가 이제 묘사해서 강조하고 있고요. 이 덮었다도 이제 강조가 된 거죠. 피해령으로. 그리고 이제 성막을 세운 날 구름이 어떠, 저, 성, 어, 성막을 덮었고, 이 구름의 상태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진행하거나 머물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구 장, 민수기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미완료 동사를 써가지고 계속해서 이 진행되고 있는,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완료나 미완료 두 가지밖에 없다는데요. 완료를 쓰면 그 행위나 동작이 완, 완료된 것에 대해서 쓰는 거고, 미완료라는 것은 그 행위나 동작이 완료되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거. 그게 과거에 일어난 일이든 현재 일어난, 일어나고 있는 일이든 미래에 일어난 일이든 하여튼간 미완료라는 건 뭐냐면 그, 그 일이 계속되고 있는 것. 그래서 민수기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면 구름이 이제 성막 위에 그 머무른 가운데 그 이후로 나타난 이후로 계속해서 이제 에, 구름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구름이 덮었죠. 그리고 어, 이동을 하는 게 나오고요. 그러면 구름이 이동하면 또 이동했고, 그 다음에 구름이 머무르면 지, 진을 치고, 그리고 이제 뭐, 뭘 지키고 떠올르고, 이런 어떤 동사들의 미완료 형태가 계속 반복되는 그런 형태로, 이게 미완료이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일과 계속해서 현재도 진행되고 미래에도 진행될 걸 이렇게 미완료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문법적으로 미완료 형태가 쓰일 경우에는 어, 주어인 누가 그거를 어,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어, 십오 절에 이제 구름이 이제 와서 이제 그 덮었고요. 어, 그렇게 되었다. 아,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되었다. 타미드. 항상 그랬었다. 그러니까 구름이 이제 머물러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 그리고 그 구름이, 그 구름이, 예, 덮였다라는 얘기죠. 어, 덮었다. 피엘, 피엘형으로 강조가 돼서 뭘 덮고 있는 거예요? 성막을 덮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머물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원문에 보면, 원문에 보면 낮에라는 거 번역될 만한 단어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그러했다. 그렇죠. 캔 그러했다. 그러했다. 어, 그 미완료, 그 미완료 하야동사죠. 그리고 항상, 항상 그러했다. 여기까지 됐고요. 그리고 그 구름이, 예, 덮었다예요. 덮었다. 아, 뭘 덮었을까요? 성막을 덮었겠죠. 근데 이제 낮에는이라는 걸 넣어가지고 이제, 어, 개역개정 번역은 이렇게 했고, 그런데 이제, 어, 이게 구름이 머무르는 건 낮에 머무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어, 무슨 무슨 모양이었다. 아, 불 모양이었어요. 언제? 밤에. 예, 밤에는 불 모양이다. 그러니까 여기 밤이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밤에는 불 모양이 이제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구름이 이제 낮에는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낮에는이라고 이제 그 더 넣어서 이제 번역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 여정 중에 이제 백성이 진을 치거나 진을 쳤던 걸 떠날 때에는 백성들의 마음대로 또는 모세의 마음대로 하지 않고 성막 위에 그 미슈칸 성막 위에 있던 구름이 예, 떠오르거나 이동하거나 또 머무르거나 그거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뭐 하루든 이틀이든 머물거나 아니면 바로 떠나건 그런 걸 갖다가 이제 결정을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아니라 성막 위에 있는 구름, 하나님의 의도대로 이제 진행하고 머무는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십칠 절 말씀을 보더라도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 그 성막, 오헬이죠. 그 성막, 그, 그 회막, 성막, 성막 위에 예, 구름이, 예, 구름이 이제 오를 때, 오를 때였다. 그러니까 떠오르는 그런 거였죠. 오를 때였다. 어, 그리고 올라, 그 올라간 그 후에, 예, 그렇게 된 후에, 그렇게 된 후에는 어, 나싸, 어, 이동하는 거예요. 진행하는 거예요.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이 떠올라오는 그때, 그 후에, 그 후에, 그렇게 된 후에 성막이, 어, 아니, 구름이 성막에서부터 떠오르게 된, 그렇게 된 후에 이제, 어, 이동했죠. 누가? 어, 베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이동한 걸로 이제 분명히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들이 진을 칩니다. 그들은 뭐냐? 보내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 주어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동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진은 하나, 진을 치는데 이 진을 칠 때에 앞에 이제 또한 강조가 되어 있죠. 어디에 진을 치냐면, 어디에 진을, 어, 어느 장소에 치냐? 그, 어, 장소예요. 장소에 진을 치는데, 그 장소에 진을 치는데, 그 장소를 아시르로 강조하고 있죠. 어, 그, 그, 그 장소가 어디냐면, 어, 샤캄, 머무는 곳이에요. 머무는 곳. 근데 그 머무는 게 누가 머무르냐면, 어, 아난, 해 아난. 그래서 그 구름이, 그 구름이 머무는 장소에, 머무는 장소에, 장소인 그 장소에, 에, 백성들이 장소를 치는데, 이 문장에, 한 문장에 지금 장소를 의미하는 샴, 이게 장소를 나타내는 그 단어거든요. 샴과 또한 장소를 나타내는 마콤, 세 개가 쓰여가지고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치는 장소는 어디냐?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치는 장소는 어디냐면, 어느 장소냐면 그 구름이, 그러니까 그 구름은 뭐예요? 성막 위에 머물렀던 구름이 이동하다가 다시 성막 위에 머물던 그 구름이 멈추면, 그러니까 이거는 구름 기둥과는 또한 이제 또 다른 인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구름이 멈추는 그 장소에, 그 장소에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쳤다라고 해서 지금 구름에 따라, 그 구름의 이 상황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치고 이동하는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진을 치는 그 장소를 설명할 때 지금, 어, 장소를 의미하는 샴 두 개하고 마콤, 이것도 장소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장소를 의미하는 단어를, 어, 반복해서 지금 구름이 머무는 그 장소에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쳤다는 걸 강조하고 있죠. 이처럼 원어로 보면 이제 구름의 그 성막 위에 있던 구름이 인도하는 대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시간이라든가 장소를 맞춰서 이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구름이, 어, 이동하는 대로 쫓아다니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 죽을 수밖에 없어요. 광야에서. 그것은 왜 그러느냐? 어, 뭐 낮에는 더워서 죽을 수도 있고요. 밤에는 추워 죽을 수도 있겠지만, 어, 먹을 게 없어서 죽죠. 왜? 구름이 이동했는데 이동한 그 당, 그 이동한 상태에서 그, 어, 진 주변으로, 어, 만나가 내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나도 누굴 따라 지금 이동하면서 내리냐면 구름을 따라서 이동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막 위에 머물렀던 그 구름을 따라서 어, 진이 이동되고 그 진 주변에 뭐가 되는 거예요? 만나가 내리는 거기 때문에 만나도 구름을 따라서 이동하는 거라고도 충분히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구름을 따라 이동했는데 그 이스라엘 자손이 또한 구름을 따라 이동한 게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 진행한 것으로 지금 또 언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성막 위에 어, 덮었던, 성막을 덮었던 그 구름은 구름 기둥으로 존재했던 그 구름 기둥과는 또 다른 별개의 구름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강조가 되어 있네요. 여호와의 명을 쫓아. 이게 또 강조가 되어야 되는데 여호와의 명, 여호와의 명에 따라 요, 요, 요게 이제 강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들이 누구냐? 그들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나사 이동하는 거죠. 어, 장막을 옮기는 건데 어, 어디에 쫓아서? 여호와의 입에 따라서, 그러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서 이렇게 이제 움직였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서 움직였다는 표현도 있고 구름이 떠오르는 대로 갔다고 하기 때문에 구름의 어떤 그, 어, 그 조건이 여호와의 명령하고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리고 그들이 또 진을 쳤다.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 여기서 또 똑같, 똑같죠. 지금 알피 아도나이에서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것도 이제 강조가 되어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쳤다. 그리고 어, 모든 날 동안에, 그 모든 날 동안에가 아시르로 강조가 되어 있는, 그, 그 수식되는데, 무슨, 어떤 모든 날이냐면, 머무르는, 그 해 하는, 그 구름이 머무르는, 어디에? 하미시칸, 성막 위에 머무는 날, 모든 날 동안에, 이게 강조가 되어 있네요. 달 동안은 그들이, 그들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들이 진을 치고 있었다. 그래서 여기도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무는, 그래서 어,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이게 또한 이제 강조가 되는 거죠. 어순도치가 돼서. 어순도치가 된 게 많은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게 강조가 되어 있고요. 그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처럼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이게 똑같은 거죠. 구름에 이제 어, 일어서고, 이러면 운동하고, 그 움직이고 머무는 그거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음, 아라크가 이제 길다 이런 의미인데요. 어, 길었을 때네요. 길었을 때, 길었을 때였다. 그 하, 해 안한 구름이, 예, 긴 그 구름이 뭐 위에, 미시칸 위에 있는 구름이에요. 어, 머무는 날이 길었다, 길었다, 길었다. 그러면 어, 이스라엘 백성, 베네, 베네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그, 그 샤마르 지켰습니다. 지켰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여기 똑같죠. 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지켰다, 따랐다는 얘기겠죠. 그거 따랐는데 그 따른 게 뭐예요? 어, 뭐뭐 하지 않았다. 나싸, 어, 진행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구름이 머물면 당연히 몇 날이든지 그냥 진을 치고 머물러 있는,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행 방향이었습니다. 진행하는 패턴이었는데, 그리고 또 이제 여기도 보시면 어, 머물렀다 하나죠. 이게 이제 그, 어, 술어인데 이 앞에 있는 이게 다 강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예시는 이제 뭔가 존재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 그 구름이 있을 때 에, 어떤 날이냐면 어, 하미시칸, 미시칸 위에 어, 머무는 날이, 머무는 수가 적을 때라고 번역을 했네요. 예, 근데 이제 어, 몇 날이 될 때에 여호와의 명령을 쫓아서 그냥 유-, 머물렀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나싸, 진행하는 것도, 그들이 진행하는 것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계속해서 지금 여호와의 명을 따라서, 그래서 알피 아도나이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여기도 알피 아도나이가 반복되고, 아까 앞절에서도 보시면 음, 어, 여기 있죠. 어, 알피 아도나이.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이게 계속해서 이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그 진을 치고 또한 진을 거쳐서 이동하는 이 과정을 설명하는 민수기 구 장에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 여정 중 홍해에서 건너, 홍해를 건너기 전에, 건너기 전에 에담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났죠. 그리고 이제, 어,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이제 이동하면서 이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데, 그러는 가운데, 어, 성막을, 하나님의 거하는 성막을 만들고 이 년째 되는 일월 일일 만들었을 때 구름이 임했어요. 성막 위에 임한 구름. 그 구름이 이제 또 오르내림에 따라서 지금 장막을 치거나 걷어서 다시 이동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와의 입의 말씀에 따라서 이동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도 보시면 음, 뭐뭐였다, 예시니까 예시 뭐뭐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름이, 그 구름이 있었다. 언제냐면 어, 저녁에서, 저녁으로부터, 저녁으로부터 아침까지. 그러니까 저녁으로부터 아침까지면 얼마 안 되는 시간이죠. 그렇죠? 해봐야 뭐 저녁부터 아침까지 얼마 안 되는 시간인데, 그 잠깐의 시간 동안에 있다가 머물러 있다가 머물러 있다가 어, 그 구름이 어, 바보케 아침에 어, 떠오른, 떠올, 떠올랐다. 아침에 떠올랐어요. 아침에 떠올랐다. 그러면 그들이 그들이 나사 이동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에 머물렀다가 아침에 돼서 떠오르면 또 이스라엘 백성 그 당시 그냥 이동하는 거죠. 이런 것처럼 어, 그들의 어떤 진행이 오래 머물면 오래 있고 바로 떠나면 바로 떠나. 그러니까 구름의 이 그 이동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왔다 갔다 하는 어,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에, 그려지고 있죠. 어, 그게 이제 뭐 낮이든지 밤이든지 예, 상관없이 이제 그렇게 했다. 그래서 어, 구름이 떠올랐다. 그렇죠? 떠올랐다. 그러면 그러면 그들이 이제 진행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구름이 그 낮에만 떠오르는 게 아니라 밤에도 떠오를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머무르지 않으면 계속 진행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르 그래서 날들이 날들이든지 이게 이제 뭐 날들이든지 이게 에, 날들이 이제 이틀로 번역을 했죠. 어, 이, 날, 그 이틀로 번역했는데 뭐 여러 날이든지 이런 의미가 되겠죠. 날들이든지 어, 쌍수니까 그 이틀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이틀이든지 또는 호데시, 이게 달입니다. 달. 달이니까 뭐 달 한 달이든지 한 달이든지 또 어, 야밈 야밈은 이제 그 어, 여기도 이, 그 야밈은 그 복수 형태죠. 그러니까 이걸 일 년으로 번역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많은 날이든지, 그러니까 한 달보다도 많은 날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번역될 때 일 년이라고 번역했죠. 그래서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 이렇게 번역했지만 원문에 보면 어, 요마임, 요마임, 어, 요마, 요, 요마임, 요마임. 그래서 이제 그 뭐 이틀, 그 날들의 복수, 그렇죠? 쌍수 형태니까. 그리고 또 호데시, 그다음에 이제 달이에요, 달. 달인데 이제 단수니까 뭐 한 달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야밈에서 어, 날들, 뭐 이렇게 되는 건데요. 한 달보다는 달보다는 긴 거니까 이제 이걸 일 년으로 번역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구름이 이제 아라크 머물러 있으면 이런 얘기요. 길, 길게 머물러 있는 거죠. 어, 어디에? 미시칸, 어, 성막 위에, 어, 그것 위에 머물, 그, 그것은 이제 성막이고, 성막 위에 에, 그 머물러 있으면 어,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 장막을 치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냥 장막을 치고 거하는 거고, 그리고 어, 그들이 이제 나사 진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알라 그것이 이제 떠올라 오면 이제 나사 진행했다 이렇게 이제 그 나와서 요것도 강조가 되어 있는 거죠. 떠러 떠오르면 떠오르면 떠오름이 이제 강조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진행했다 이런 식으로 어, 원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곧 구름이 떠오르면 장막을 걷고 이동해요. 그러니까 구름이 떠오르는 것이 보이면 장, 그 미시칸 성막에 있는 구름이 떠오르는 것을 보이면 장막을 이제 걷어야 되는 거죠. 걷고 나면 이제 그거에 맞춰서 구름이 이동하겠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또 하나님의 명령하신 이스라엘 백성이 진행하는 형태대로, 그렇죠? 어, 지파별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 지, 그 진행을 하고 가다가 또 구름이 멈추면 그 멈춘 장소에 장막을 치는 이런 과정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광야를 이동해 다녔다는 거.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강조가 됐기 때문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행했다. 이걸 갖다 알 수 있습니다. 구 장 이십삼 절을 보더라도 이제 어순이 도치됐죠. 뭐뭐 했다, 지켰다. 여호와의 미시메르트, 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켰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했다. 그러니까 어, 모세의 손으로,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그래서 직역하면 모세의 손이지만 모세를 통해서, 그러니까 고대에는 손으로 이렇게 지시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고대에는 음, 종들이 주인의 손을 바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지시를 할 때 뭔가 일을 지시를 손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의 손으로 한다는 건요, 모세의 지시를 따라요. 근데 여호와의 명령을 누가 전하는 거냐? 모세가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여호와의 말씀, 입, 입에를, 입에 있었던 그 모세로 전하는 그걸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움직였는데 이스라엘 백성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 어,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죽게 되는 그런 어, 삶을 살아가는 건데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구름이 떠올랐어요. 근데 구름이 떠올랐는데 저 이동할 준비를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구름이 이동하고 나면 더워서 낮에는 어떻게 돼요? 어, 뭐 힘들겠죠. 또 밤에는 불기둥이 없으니까 춥겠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먹을 게 없었죠. 먹을 게. 그래서 어차피 이들은 구름이 떠오르면 음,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광야에서 얻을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뭐 낮의 더위와 밤의 추위도 문제지만 매일 진 주변에 내리는 만나를 먹고 살아야 했기 때문에 예, 구름이 떠올라서 이동하면 만나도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주시해야 되냐면 광야에 머물 때에 성막의 성막, 미슈칸 성막 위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 상징 성막 위에 있는 그 구름이 떠오르냐 안 떠오르냐, 그걸 이제 에, 주의 깊게 봐야 되겠고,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을 하면 계속해서 먹고 살 수 있었지만 불순종하면 죽을 수밖에 없었죠. 어떻게 보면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깨우치게 하는 방법이었을 텐데, 시내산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고 불만하다가 또 이제 여러 가지 징계를 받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살기로 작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날인데, 그들의 이동의 경로도 하나님이 주관하셨다는 거. 하나님의 구름이 떠오르면 음, 준비를 해서 떠날 준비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머무르면 머물러야 돼요.
구름이 머물렀는데 더 가봐야 어, 광야에 살 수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작, 살기로 작정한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이 시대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먼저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뒤떨어지지 않고 그 신앙의 삶이 어, 그 함께 가는 그런 어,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